2024년의 마지막을 장식할 특별한 연말 콘서트가 팬들의 뜨거운 기대 속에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다. 바로 트로트 가수 장민호의 Good Times, Time Travel 콘서트이다. 이번 콘서트는 그저 단순한 공연이 아닌 과거, 현재, 미래를 아우르는 특별한 시간 여행을 주제로 하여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장민호는 이번 공연을 통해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을 나누고 그들과 함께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전했다. 장민호의 소속사 후 엔터테인먼트는 2024년 12월 27일부터 29일까지 서울 세종대학교 대학홀에서 열릴 이번 콘서트를 발표하면서 서울을 시작으로 전국 투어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다. 팬들은 장민호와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 여행을 기다리며 공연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1. Good Times, Time Travel 콘서트의 테마와 의미. 장민호의 이번 콘서트는 Good Times, Time Travel이라는 주제 아래 과거, 현재, 미래를 아우르는 세 가지 큰 테마로 진행된다. 이는 단순한 공연의 형식을 넘어 팬들과 함께 시간을 여행하는 특별한 컨셉으로 관객들에게 더 큰 의미와 감동을 전달할 것으로 보인다. 과거를 되돌아보는 첫 번째 무대에서는 장민호가 자신의 데뷔 초기 곡부터 히트곡까지 팬들에게 익숙한 노래들을 선보이며 팬들과 함께 그 시절의 추억을 되새길 예정이다. 장민호는 저와 함께했던 소중한 순간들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그 시절의 청춘과 열정을 느낄 수 있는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라고 밝혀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다. 현재를 즐기는 두 번째 무대는 팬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으로 꾸며지며 장민호는 최신곡과 함께 더욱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장민호는 이번 공연을 통해 더욱 가까운 거리에서 팬들과 즐거운 시간을 나눌 예정이다. 이 무대에서는 팬들과 함께 춤추고 노래하며 모두가 함께하는 축제 분위기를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전했다. 미래를 향한 희망을 전하는 세 번째 무대는 장민호가 팬들과 함께 미래에 대한 희망을 나누는 시간이 될 것이다. 그는 우리 모두가 더 나은 내일을 꿈꾸며 팬들과 함께 그 미래를 그려가고 싶습니다 라고 전하며 이번 공연을 통해 팬들에게 큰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할 계획이다. 이 연말을 맞이한 특별한 시간 여행. 이번 콘서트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시간 여행이라는 독특한 테마이다. 장민호는 팬들과 함께 시간을 여행하며 그동안 함께한 추억을 되돌아보고 현재를 즐기고 앞으로 펼쳐질 미래를 함께 그려나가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 특별한 시간 여행은 공연뿐만 아니라 장민호가 팬들에게 전할 메시지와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로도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이다. 장민호는 이번 공연을 팬들과 함께하는 여행, 그동안의 시간을 되돌아보며 앞으로의 시간을 함께 걸어가는 과정이라고 설명하며 팬들과의 소중한 인연을 더욱 깊게 만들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다. 3. 새로운 앨범과 함께하는 특별한 무대. 장민호는 2024년 연말 콘서트와 동시에 새로운 앨범 SAEP 3분을 발매한다. 이 앨범은 12월 28일 오후 6시에 발매될 예정이며 장민호는 이번 앨범을 통해 팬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선사할 계획이다. 앨범에는 장민호가 직접 작사에 참여한 곡들도 포함되어 있으며 그의 진솔한 이야기가 담겨있는 노래들로 채워질 예정이다. 팬들은 이번 콘서트에서 새 앨범의 곡들을 라이브로 들을 수 있어 더욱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장민호는 이번 앨범 발매에 대해 팬들과 함께하는 이 특별한 연말에 새로운 음악을 선보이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앨범에 담긴 이야기들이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전했다. 이번 앨범은 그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경험과 감정을 모두 담아낸 작품으로 팬들에게 큰 울림을 선사할 것이다. 4. 전국 투어와 함께하는 팬들과의 소통. 장민호는 이번 Good Times, Time Travel 콘서트를 서울을 시작으로 전국 각지에서 진행할 예정이다. 각 도시에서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 장민호는 각 지역의 팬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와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 전국 곳곳에서 팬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모든 공연에서 팬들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라고 장민호는 전했다. 특히 각 지역에서 열리는 공연에서는 해당 지역의 팬들에게 맞춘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어 팬들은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공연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장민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공연 중간에 마련된 토크타임 코너에서는 팬들이 직접 장민호에게 궁금한 점을 질문하고 그와 가까운 거리에서 소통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 장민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이번 콘서트를 통해 그들과 더욱 가까워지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고 그들과 소통하며 행복을 나누는 것이 제게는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라고 밝혔다. 5. 다채로운 무대 구성과 팬을 위한 배려. 이번 콘서트는 다채로운 무대 구성과 섬세한 연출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첫 번째 무대에서는 과거의 추억을 되살리는 곡들이 주를 이루며 두 번째 무대에서는 팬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활기찬 곡들이 준비된다. 마지막 무대에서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전하는 곡들로 팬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선사할 것이다.
또한 장민호는 팬들에게 부담 없이 공연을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가격대의 티켓 옵션을 마련했다. 티켓 가격은 8만원에서 15만 원까지 다양하게 제공되며 팬들은 자신에게 맞는 티켓을 선택하여 공연을 관람할 수 있다. 이러한 가격 책정은 더 많은 팬들이 장민호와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배려이다. 장민호의 소속사는 이번 공연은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삼고 모든 관객이 만족할 수 있는 무대를 준비했다고 밝혔다. 그동안 장민호는 많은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큰 사랑을 받아왔으며 이번 콘서트 역시 그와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다. 6. 장민호의 메시지와 팬들에게 전하는 감동. 장민호는 이번 연말 콘서트를 준비하며 팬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다. 2024년 한 해 동안 저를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모든 순간이 저에게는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이번 공연을 통해 새로운 추억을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라고 전하며 팬들과 함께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자 하는 마음을 전했다. 장민호의 진심 어린 메시지에 팬들은 큰 감동을 느끼며 이번 공연을 기대하고 있다. 그는 이번 공연이 팬들에게 진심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팬들과 함께 행복과 감동을 느끼며 새로운 희망을 나누고 싶습니다. 라고 덧붙였다. 7. 결론. 특별한 시간 여행. 잊을 수 없는 연말 선물. 장민호의 Good Times Time Travel 콘서트는 단순히 음악을 즐기는 자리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 여행이 될 것이다. 과거의 추억을 되새기고 현재를 즐기며 미래를 함께 꿈꾸는 의미 있는 공연이 될 것이다. 팬들과의 소중한 교감을 나누고 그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하는 이 콘서트는 연말을 맞이한 가장 특별한 선물이 될 것이다. 장민호와 함께하는 시간 여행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하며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희망찬 시작을 함께할 것이다. 팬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은 그 어떤 것보다 값지고 의미 있을 것이다.